I never thought that my dreams were alive until I took a look inside your eyes.
안녕하세요. 근데 언니 전화 안 받아서 먼저 들어왔어. <laughs>
어, 뭐야, 빵도 하나 먹자.
안 먹어요.
아니, 먹자.
안 먹어요.
아니, 나 먹고 싶어. 이거 먹을래?
네.
크랜베리가 날려나?
카페가 너무 예뻐요. 비엔나 따뜻한 거 한 일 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
나 한 번도 안 먹어. 맛있어?
진짜요?
어.
그냥 아메리카노에 위에 크림 있는 거예요, 생크림.
아, 그래?
감사합니다. 어, 언니는 왜 여기다 줘요?
너 나가라고.
아, 안녕히 가세요. <laughs> 크랜베리 스콘.
크랜베리.
이거는 뭐예요?
아메리카노.
아, 네, 나가세요. <laughs> 자, 언니도 찍고 있어요, 지금. <laughs> 언니 옷이랑 찰떡인데요, 오늘? 여기 카페가?
이렇게 대중 앞에 서는 건가?
음, 맛있다.
맛있네. 심심하실까봐. 나도 못하지.
저 언니가 이런 데 오자고 할 줄 상상도 못했어요.
대학교 때까지는 그랬었지?
음.
왜요?
아니, 내가 너무.
귀엽죠? 누구랑 얘기 대화하시는 거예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기분이 좋지 저는.
아니야, 일로 와, 아니야. 당케도 있네요. 티라미수랑. 지금 빕스에서 연어 파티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샐러드 바에 이게 맛이 되게 궁금하네요. 두 접시.
음, 와, 치킨.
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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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많이 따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켓만 입고 나왔는데 하나도 안 춥네요. 안녕하세요.
동탄 메타폴리스요.
Brain, time to wake up, you always say so.
네. 네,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너무 피곤하다. 요즘에 재밌는 영화 많아가지고 다 영화 보러 왔나 봐.
음.
아마 옷을 보면 눈이 번쩍하고 떠질 거예요.
And it's all the time you follow me when you're sad inside and you call on me. She's got all the nerve to bother me now.
저는 이게 예쁜데 오빠는 싫대요. 난 이런 게 좋은데.
어, 나는 이런 게 안 좋아.
알겠어.
It's close to you, I lost it.
늙었나 봐요. 이제 지쳐가지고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영상에서 나왔던 망향 비빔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한고은 씨가 먹는 거 보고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국수가. 아, 힘들어. 이제 쇼핑도 못하겠어, 나이 먹어가지고.
자, 갬플.
들어봐. 오케이. Thank you.
오빠 계란 깔 때 이 비닐을 까야 된다니까. 이 비닐을. 이 비닐을 까야 된다고. 저는 먹고 싶었던 매운 거를 시켰답니다. 이 고춧가루가 되게 매운 거거든요.
아, 거부권이요?
제 거 양이 진짜 엄청 많아요. 밥을 다 먹고 커피 마시러 스타벅스에 왔어요. 저는 스타벅스가 왠지 모르게 좀 불편해요. 사람이 엄청 많네요. 주말이라 그런가.
My world was made to fall apart.
오늘의 케이크는 구운 바나나 케이크. 이 구운 바나나 케이크는 제 취향은 아니에요. 오빠도 아니지.
미국, 미국만
음! 계속 먹으니까 맛있네. 아니야, 근데 진짜 처음 먹었을 때랑 두 번째 먹었을 때랑 맛이 달라. 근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밑에 껍질.
시골에서 감이 와서 요즘 계속 감을 깎아먹는 중이에요. 시골 감나무에서 직접 딴 싱싱한 감입니다. 생긴 건 이래도 엄청 맛있거든요. 단감. 엄마가 홍시되기 전에 다 먹으라고 해서 열심히 먹고 있어요.
I don't wanna talk better with you. Think of all the shit you put me through. Yeah. I don't wanna talk better with you. No. I think of all the shit you put me through. Yeah. Right time, but I don't know.
제가 사는 지역에 서브웨이가 새로 생겼다고 해서 서브웨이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그냥 집에 있기 뭐해서.
들어갔다. 위험하게 들어간 거.
지금 이제 몇 분 남았어?
삼십 분.
아직도 삼십 분이야? 뻥, 뻥친 거지? 삼십 분 걸린다고 뻥친 거지?
몇 시인데?
지금 몇 시냐고? 다섯 시 오십팔 분. 여섯 시 반 도착? 자전거를 탈 걸 그랬나 봐요. 예전에 오빠랑 집에 가고 있는데 길바닥에 어디서 많이 본 자전거가 누워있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오빠 거예요.
음, 그거 훔쳐가.
아무튼 그런 웃긴 일이 있었답니다. 벌써 다 왔다고?
응.
진짜? 삼십 분 걸린다며.
원래 약간 그렇게 말을 해야, 아, 언제 가죠?
Floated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도착하지?
아, 대박. 생각보다 빨리 서브웨이 도착했답니다. 근데 메뉴를 몰라가지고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메뉴를 봐야겠어요. 서브웨이 꿀조합. 처음이니까 이 기본 비엘티를 먹어보겠습니다. 주문하고 올게요. 너무 어렵다. 음료수는 한번 리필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얼음을 먼저 넣고 저는 포도 환타를 좋아하는 걸 먹겠습니다. 정말 여기 험난한 곳이야. 이제 진짜 먹어볼까? 진짜 맛있다.
음.
음.
by surprise. You knew just what to say. You fed me bread and wine. I sold all of my summer clothes, been saving for years to sail from the coast, but you caught me and showed me what I need.